앞에서 찍고 있는 거는
네.
카메라, 카메라.
어.
아야.
하는 거지. 검색을 하는 거지.
자. 오!
아야.
오, 너무 세게 치신 거 아니에요?
아.
아, 연습인데. 아, 갑자기 코스 바꿔버리시네. 아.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세 개 못 걸리더만.
어, 이제 다 풀리신 것 같아.
세 개 정도 하면 세 개 나와.
어, 덜 풀렸는데.
아, 하시죠. 더 풀어주면 안 될 것 같아.
아.
전진해, 전진해, 전진하라고.
가위바위보. 네.
코스를 너무 잘 빼시. 어, 어. 안 바뀌네요. 네.
나이스. 이렇게.
네.
네.
아, 야, 야, 이긴다.
됐어.
아, 그냥 못 보네.
네.
오, 뭐야?
오, 들어갔어.
아, 나이스.
삼 일.
어, 뭐 하시지, 이거?
다 땡겨, 다 땡겨.
뭐, 설마.
다 안 땡겨서 그래. 다 땡겨.
자, 안 돼, 안 돼.
자, 삼 일.
아, 아쉽다.
나이스. 사인가요?
네.
아유야야야.
자.
사사.
어.
아, 돈 먹었네. 사사.
오, 아쉽고. 됐습니다. 네.
오사.
어.
이렇게.
오!
어, 아, 아.
어, 아, 왜 이쪽으로 안 치세요?
아. 너.
못하겠으네.
제가 바보입니까?
아, 아, 예.
빨리 있나 보다.
아, 그거 어울리시는데? 아, 좋네요.
좋아.
자.
아.
오.
하나,
자.
어.
오팔,
화이팅, 화이팅. 아.
나이스.
오,
오이, 깜짝이야.
열,
야.
아유, 내가 써먹자. 사장한테나 써먹지, 여기다 써먹어.
에이, 이렇게 쉽게 끝나나?
아.
나이스.
자, 화이팅.
이게 우리가 간식을 촉촉 벌어서 내야 되는데 이게 접시만 해버릇하니까
그래, 먹기만 해도. 혼자서 뭘 많이 해가지고 힘들지.
어, 힘들어.
아, 자.
좋다, 좋고.
들어가지 마. 화이팅.
그리고 몸이 너무 늘어졌어. 한 박자 우리가 한 박자 나야.
어휴, 럭키.
이게 또 몸이
아, 잠시만요.
잊어먹었어.
아, 이거 보다가 네.
야.
자. 이거 보다가 지금 못 박았어. 어이, 죄송합니다.
내가 우리 선수도 아니고 정, 김정이래.
원장님도 빨리 오세요.
자, 앞으로 보자.
몇 점 했어요?
정이가?
둘 하나.
김정희.
누가 두 개요? 아, 오케이.
예.
원장님도 빨리 오세요.
어, 럭키.
급해, 급해. 나이스.
자, 하나.
아.
내일, 내일처럼 보이면 안 되겠다.
아.
자.
자.
어.
일일날 결혼식이라고?
뭐 하나?
예.
어, 일일날.
오늘
몰라, 나 안 열어봤는데 그 선릉에
선릉? 그 여는 거 없던데?
어.
좋은 거는?
말로 듣기로는 선릉이었어.
하나.
선릉?
몸이 안, 몸을 안 풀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
아, 아, 한 세트 지났는데.
자, 자, 하나. 아.
선릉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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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 구청에서 선릉
자, 네.
아이, 빨리 싸면 원장님도 안 바쁘면 안 바쁘니? 안 바쁘.
뭐라
아니, 내가
자.
자.
원장님도 안 바쁘면이라는 게 빨리 쓰라고.
어, 어.
안 바쁘면. 안 바쁘면 빨리 쓰래.
그래, 나 그래서 나 그거 많이 건넜어.
그래.
아, 죄송합니다.
박신 내놓고 막 틀려 눈이 안 좋으니까 대충 보고 그냥
나이스. 하나.
다시 다시 안 바쁘면 안 바쁘면으로 써놨네.
눌러버리는 거야. 실수야.
아니, 보내놓고 이렇게 보면 틀린 게 있어.
맞아. 그러니까 알아서 읽어.
알아서 읽으니까.
뭐 하나?
그래,
안 보여?
자.
자, 한 점 따자.
지금 다 안 보여.
자.
약했어, 약했어.
지금 이거 너무 빨리 같은 뭐 비, 비료가 빨리 하면 이게 떡은 없어요.
일어나. 아, 자, 몸이 약간 풀렸어, 이제. 자, 자.
자, 네. 네. 어, 뭐해?
그렇지.
어, 공 안 보여.
여기 보니까 아직 여기 안 받았네, 이거.
나이스.
이게 많이 커가지고 이게 워낙에 커가지고
자.
네.
한 번 더 하면 돼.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더 해야 돼. 그러니까 얘도 많이 벗겨진 건데
예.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서
오! 오!
죄송합니다.
얘가 원래 더 진하거든.
아, 일 대 일.
아, 펜을 맞으시면 안 되는데.
아.
그래서 여기 조금 하는데
자. 네.
네.
이게 또 벗겨지나?
한 번 더 해.
말아요.
오, 얼마 정도?
오천 원짜리잖아. 그만나
어이야!
아, 백십칠 점 두 개 해요.
아!
이 대 일.
아, 이거.
야, 안녕하세요.
좀 일찍 들었어.
어, 지금 요거 두 개만 하고 있어.
다 약간 약간
일단 이거 하고, 봐봐, 내 말 들어봐.
아, 이거. 펜 누르잖아.
삼 일.
자.
이거 하고, 여기, 여기 뭐, 두 개 보이는 거 있지?
저는 안 하고
두 개 보이는 거. 그리고 다 여기 봐.
아, 야, 나이스, 삼 일.
찢는 거 그러는데, 찢는 건 싫어.
아.
난 여기를,
찢는 건 톡톡 하면 되는데 우리가 이거를 막 맹질 못
난 여기를 벗겨나가지고, 내가
어, 어. 나이스.
이거 하면
이거,
사 일.
빨리.
이, 낫겠나 싶더니만 소용없어, 지금.
아.
그럼 약한 거는
감사합니다. 오, 날카로운 서브 오이.
여기는 진짜 푹 파가지고 진짜 살이 나중에 긴 느낌이 나.
맷집 안 나네.
나도 근데 여기 여기
여기가 아프더라고.
아, 오, 삼.
자.
벗겨서 그런 하는 게.
자, 집중해야 돼.
어, 뭘로 막 찢어가지고 다 뜯어놨어.
오.
아, 급해.
그래, 그러면 놔두고 되면 다시 또 뻥 다 올라가고.
오, 사.
여기도 빼달라고 했더니 여기
감사합니다. 육, 사.
아, 이거.
육, 사, 육, 사.
이거 하나 더
아,
아, 이거 줬어요? 뭐래요?
아, 그 거기에 있어요?
뭐, 뭐 마취야?
거기서 아, 내과 가신 게 아니라 거기서?
예. 거기서 마취해가지고 잘라서 만약 여기
그것도 잘라서
육, 오, 나이스.
그러니까 별거 없죠?
아이.
자, 이거.
네.
그 별거 아니래요?
그냥 자르면 된대. 그랬더니 막 피가 많이 나오던데. 그렇게 그래가지고.
많이 나오지 이만한 잘라놓으니까.
네, 그걸 가만 있어.
아니 그냥
어, 감사합니다. 싫어.
아, 이거.
잘라가지고 뭐 찢었는지 그냥 놔두니까 레이저를 하면
레이저로 지져?
잘랐다고?
아, 미안합니다. 칠, 육.
해야 돼, 해야 돼.
여기 저거마다 쳐.
마취 주사 레이저로.
마취 주사를 따로 맞아서 저거 하는 거는 따로 마취해서.
그치, 마취 안 하지.
어.
그러니까 안 되지.
칠, 칠.
자, 따라갔어. 아, 이제 점점 풀리신 것 같아.
자, 자.
안 돼, 안 돼.
아, 따 엄청 따갑대. 난 아, 이거 너 이렇게 커피 하나 좀 마시고 센 사람 들어오니까 그런 거야, 씨.
아, 아.
아니 그러니까 그 밑에서 계속 이거 기계하고
자, 팔 칠.
아, 우리는 다 그렇잖아. 난 나만 그런 줄 알았어.
고기 타는 냄새 나지 그냥 아유.
거기 사람들은 아예 그렇구나.
아, 대박 그거야.
미안합니다.
아, 팔팔.
몇 대 몇이야? 팔, 팔.
아, 아쉽다.
그래서 아까 너 양거리.
예. 어이, 고맙습니다. 아, 하나 나왔어.
또 전화 아이가 나
아.
와, 구, 팔.
전화하는 거야, 나?
자, 멋있는 서브 하나 줄게요.
내가 지랄 증권회사에
열 팔. 아, 안 통하네?
저도 화장하고
누구? 어, 어, 어.
자.
화이팅!
어.
고!
팔 좀 접어봐 좀.
그렇게.
온통 잠그든가
좋아, 좋아.
아 진짜.
벗든가 딴 거야?
이제 다 시작했죠.
벌렁벌렁거리게?
예, 오케이.
여기 여기 좀 접으라고 여기 좀.
진포도 잠궈.
아, 뭐하니?
오우, 왠지, 쏘리.
여기 접어야지 소용이 되지.
어, 진짜.
어, 뻗단다리만 뻗쳐가지고 지금.
그렇지.
아, 이런, 너무 쳤다.
팔 못 접잖아.
화이팅!
말기도 못하는데 뭘, 말기도 못하는데 뭘 말해.
말도 똑바로 안 하셔.
어, 어, 뭐해?
어,
죄송합니다.
아, 어떻게 받아, 어떻게 해.
좀 끌고 가봐.
사사사.
자.
나이스.
그치? 그, 그 땡겨. 계속 땡겨. 모이는 것까지. 그렇지. 그래야지 힘이 자꾸 빠지고 쳐지지.
아, 야. 앞으로 가.
하나.
아, 진짜. 다시 뛰어.
하고
다시.
하나, 둘.
내가 가지고 있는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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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아.
팔을 접어.
아, 다음. 해야 돼.
제자리에서 접지 말고 팔을 이렇게 끌어가면서.
근데 그거 어디 사람들 내가
예를 들면 이렇게 끌어오면서 접어야 돼. 제자리에서만 접지 말고.
오, 야.
오삼.
와, 몸에 붙었는데.
아, 그
끌어와야지.
아, 그거.
정도야, 뭐, 오삼.
그렇지.
어.